심리적 안정감은요, 직원들이 업무와 관련해서 어떤 말을 해도 어떤 의견을 제시해도 비난받지 않을 거라는 마음, 질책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마음이에요. 그냥 내가 마음껏 의사소통을 표현하고 그리고 소통이 이루어질 때 우리가 두려움 없는 조직을 일궈내서 더 높은 성과, 더 효율성 있는 업무를 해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우리 이제 팀장님들께서 말씀하시죠. 우리 구성원 얘기 다 들어주고 있을까요? 아닌 건 아니라고 말씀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어떻게 생각하세요? 다 들어줘야 된다 일 번. 아니다, 아닌 건 아니라고 이야기해줘야 된다 이 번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 번의 물결이 막 펼쳐집니다. 네네. 구성원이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는 아니라고 해주셔야죠. 그거 의사결정 해주시는 게 우리 리더님들의 역할이니까요. 그런데 어떻게 이야기해주느냐. 한번 이거 읽어보세요. 우리가 다양성을 조직에서 추구해서 시너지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그리고 그 티에프티가 구성됐어요. 박땡땡님이 한 가지 아이디어를 제안합니다. 이거 타사 사례인데 어, 무작위로 두 명씩을 짝지어서 랜덤 티타임을 가진대요. 너무 괜찮아 보이지 않아요? 그런데 아무래도 우리 리더님이 생각할 때는 이 아이디어가 좀 별로예요. 왜냐면 우리 구성원들 특징이 있잖아요. 아우, 나도 좀 싫은데 그거 한다고 다양성이 올라갈 것 같지도 않고. 자, 이럴 때 어떻게 반대 의견 표현하시겠어요? 예를 들면요. 아니, 이걸 발표하려고 찾아온 거야? 노력하는 모습이 아주 최고구만. 이렇게 태도라도요. 그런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안 좋은 부분을 약간 우려로 표현하시는 거예요. 음, 알다시피 우리 구성원들은 그런데 조금 내성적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랜덤으로 다른 부서 직원이랑 티타임을 갖는 게 조금 적극적이지 않을까 봐 걱정도 되네요. 나는 괜찮은데, 나는 이 의견이 괜찮아 보이는데 우리 다른 구성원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조금 의문이네요. 조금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? 요거, 이걸 하시는 거잖아요. 그러면요, 아, 내가 전체적으로 비난받는 게 아니고 내 노력을 혹은 내 의견의 일부를 인정받고 나머지를 더 잘 해내기 위해서 피드백 주시는 거구나, 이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나서 피씨에스, 대안을 생각해서 이야기해 주시는 겁니다. 이 대안은요, 그럴싸하고 삐까번쩍한 거 이야기하지 않으셔도 돼요. 신청을 전체적으로 하지 말고 우리 이렇게 관련된 사람들만 먼저 해서 신청받아서 해볼까요? 우리 부서부터 해볼까요? 뭐 이렇게 대안을 제시해 줄 수 있으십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요. 일단 의견을 인정받았다는 데에서 요 두 번째 이 파트만, 조금 걱정되는 파트만 이야기해 주시는 거구나라고 생각해서 아이디어가 점점 점점 진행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요 P를 아주 중요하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우려, 그 다음에 대안 피씨에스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